혹시 낙찰 가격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일억 칠백이요.
일억 칠백! 가장 중요한 대출은 혹시 얼마 받으셨어요?
칠천백오십 나왔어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받으신 거네요.
네, 대략 그 정도 나왔어요.
이 집은 비규제 지역이니까 유주택자였지만 대출이 나올 수 있었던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금리랑 괜찮았나요?
금리가 생각보다
음. 아, 별로 집 볼 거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그러니까 섣부르게 예측하면 안 되더라고요, 뭐든지.
맞아요, 맞아요. 겉만 보고 판단할 게 아니더라고요, 진짜.
그러니까. 맞아, 겉은 진짜 너무 화려했는데 막 이렇게 주차장도 잘 빠져있고 막 겉 모양, 외관도 너무 훌륭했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대비 효과가 좀 있어서 그런가.
그쵸.
네.
심리적으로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인생에 있어서는 제가 선생님보다 후배지만 이 경매에 있어서는 조금 먼저 시작을 했으니까 경매를 하면서 항상 생각하는 게 뭐냐면, 많이 해봤다고 자만하면 꼭 그럴 때 좀 실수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아유, 그럼요. 음, 네네네.
아, 이제 다 할 줄 알아 라고 생각했을 때 꼭 생각지도 못하는 실수들이 나오는 것 같고, 신축 빌라니까 수리할 게 뭐가 있어 했을 때 꼭 그랬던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드니까 항상 세상을 대할 때 겸손해야겠구나, 이렇게 한 번 더 선생님 댁에 와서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남양주 준신축급 빌라 낙찰 혹시 언제 받으셨어요?
칠월 말에 받았습니다.
칠월 말에 받으셨고, 혹시 낙찰 가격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일억 칠백이요.
일억 칠백! 가장 중요한 대출은 혹시 얼마 받으셨어요?
칠천백오십 나왔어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받으신 거네요.
네, 대략 그 정도 나왔어요.
이 집은 비규제 지역이니까 유주택자였지만 대출이 나올 수 있었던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금리랑 괜찮았나요?
금리가 생각보다 좀 적정했어요.
음.
한 삼 퍼센트 정도대.
한 몇 프로? 삼 퍼센트? 몇 개월 전만 해도 삼 퍼센트면 진짜 훌륭한 금리였는데 요새 같아서는 뭐 이 퍼센트 한 중반대 받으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요즘은 좀 많이 떨어져서. 네, 이 점 오, 이 점 육도 나오더라고요.
맞아. 약간 아쉽다는 생각도 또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하지만 원금 이자 나가는 부분에서 그렇게 막 큰 차이는 또 없다고 생각도 들어요, 선생님.
네, 네. 네, 맞아요.
음. 그러면 명도에 관해서 좀 여쭤볼게요.
네, 네.
이 집 거주하셨던 분은 원래 세입자?
네, 세입자분이시고요.
세입자분이 거주하셨고,
네. 한 육 년, 칠 년 정도 계속 거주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이 집 지어지고 나서 처음 오셨다가 경매를 당하신 건데, 그러면 세입자분 보증금이랑, 음, 네네.
예, 예. 그쵸. 아, 다행히 이분이 소액임차인이어가지고 보증금이 천오백이었어요.
네네.
남양주시 화도가 그때 당시에 최우선 변제 금액이 천오백이에요.
음,
그래서 다 받고 나가시는데, 예, 예.
아, 원래 월세에 계셨던 분.
약간 문제가 좀 있었죠. 경매에 들어간다고 한 이후부터 월세를 계속 안 내고 계셔가지고 대략 한 지금 일 년 정도 됐잖아요.
네네. 아, 월세. 아, 아, 아.
그러니까 요번에 이제 최우선 변제금을 이제 배당을 받기 이전에 법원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그동안 월세 납입한 내용에 대한 증빙 자료를 내라고 했는데 작년에 경매 들어간 이후부터 안 냈잖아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까겠다.
음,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분이 상당히 좀 곤란해 하셨죠.
그래서 실제로 배당 배제가 됐나요?
아니요, 아직은 저희 이십구 일 날이 배당 날짜고요.
음, 음, 음. 네.
그분이 어, 경매계에 연락해가지고 사정 설명을 좀 하면서 자기 몰랐다. 주변에 이제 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 월세 안 내도 된다.
음, 네네네.
그래서 안 낸 거다. 좀 봐달라.
음.
그랬더니 이제 그쪽에서 아, 한번 고려해 보겠다 라고까지 하면서 얘기가 끝났대요.
여기 세입자분 같은 경우는 소액임차 보증금이 천오백이어서 경매가 당해도 절대 손해보지 않는 보증금인데, 경매가 시작됐다 해서 통보를 받고 월세를 전 채무자, 전 주인한테 주지 않았는데, 예전 같아서는 예전이라고 하는 기준이 사 년, 오 년 전쯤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죠. 네네네.
그때는 이 최우선 변제권은 법원에서 절대 안 건드렸는데 사, 오 년 전 이후부터는 그 부분도 좀 건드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떨 때 건드냐면, 내가 경매 당하고 나면 예전 같아서는 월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는 게 그냥 통상적으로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네네.
아, 이 임차인 보호해야 된다. 요새 임차인 보호가 화두잖아요. 절대 건들지 않았는데 원칙은 원래 경매가 진행되고 나서도 월세를 지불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월세를 내지 않은 만큼을, 뭐 예를 들어 월세가 십만 원이고 일 년 동안 내지 않았다. 그럼 백이십만 원. 소액임차 보증금 천오백에서 뭐 백이십만 원을 제외하고 배당을 해주는.
네네.
기존 세입자분은 내가 천오백을 다 받는 줄 알았는데 월세 부분이 배당 배제가 되면서 약간 곤란한 상황. 선생님은 좀 자신 있게 다 받으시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했는데 그걸 법원에서 연락이 와서 뺏어간다고 하니까 상황이 난감하기도 하셨겠어요.
네네네. 음, 맞아요. 네네네.
네.
배당표 짤 때 이제 채권자가 아마 얘기를 했나 봐요.
음,
자기네 받을 이제 배당 부분에 대해서 건드리고 넘어갔나 봐요.
네. 음.
이분이 임차료를 안 냈으니까 까야 되지 않냐. 그래서 아마 얘기가 불거진 것 같아요.
사실 선생님은 명도를 완료하셨으니까.
네. <laughs> 그렇죠. 일단은 저희는 명도가 완료가 됐고.
그렇죠. 그거는 채권자와 세입자의 문제니까.
네네네.
근데 배당 배제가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경매 진행하면서 참고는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전혀 생각 못했던 부분인데.
제가 왜 이 부분을 되게 공감을 하냐면, 저도 한 번은 그 세입자가 명도확인서를 먼저 달라고 하는 거예요.
음, 네네.
제 경매 사례에서. 그래서 명도확인서를 저는 절대 먼저 줄 수가 없으니까, 그분 걱정하는 거는 소액임차 보증금을 받아서 나 이 돈으로 이사를 가야 되는데 이것만 확실히 백 퍼센트 나오면 당연히 명도확인서 먼저 안 줘도 된다.
네네네.
그래서 제가 그때 자신 있게 그분한테 이건 절대 안 건들고 만약에 법원에서 혹시라도 조금 덜 받는다 그럼 제가 내가 그거 물어주겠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그런 경험이 있으셨어요?
제가 한번 그때 호되게 당했죠.
오, 야, 이거랑 똑같은 경우네요.
아, 그렇죠. 근데 그때 배당 배제를 한 거예요.
아, 오.
월세만큼. 그래서 제가 그때 배당 재판에 참석을 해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니까 배당 배제가 돼서 한 백만 원인가 빠져서 나오는 거예요.
아, 다행히 큰 금액은 아니었네요.
그래서 제가 막 선생님한테 아, 이거 이의 있다고, 이거 최우선 변제권인데 왜 빼냐?
다행히.
그랬더니 월세만큼 뺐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세입자분한테는 자연스럽게 넘어갔어요. 아, 이거 선생님이 원래 내셔야 되는데 안 내신 거 아니냐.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백만 원을 물진 않았어요.
아, 아, 다행이네요, 선생님.
아, 다행이었어. 그때 약간 섬뜩했죠. 그래서 아, 이 말을 조심해야 되는구나.
오,
너 책임지겠다라고 함부로 하면 안 되겠구나.
그러네요, 진짜.
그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 내가 변제해 주겠다 이런 얘기는 안 하신 거네요.
어, 예, 저희는, 저희는 그런 얘기는 안 했고, 이사비 얘기가 나올까봐, 어, 내심 이제 걱정을 좀 했는데, 다행히도 이 세입자분이 처음에는 이사비 얘기를 했는데, 저희가 이제 얘기를 했죠.
<laughs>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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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최우선 변제금으로 다 받으시니까 손해볼 게 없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이사비를 지급해 드릴 수 없다.
네네, 음, 음,
좀 전에 그 배당 배제 얘기가 나왔을 때 혹시라도 그런 얘기가 나올까봐 좀 걱정을 했어요.
네네네. 그러네요. 맞아, 맞아.
근데 다행히 잘 넘어갔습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사비 없이 명도는 두 달 정도 걸린 거예요?
네네. 두 달 반 정도 걸렸죠.
두 달 만 정도의 이사비 없이 그래도 명도하신 거면 저는 굉장히 성과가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시간도 이 정도면 빠른 편이라고 생각.
네네. 좀 더 빠를 수 있었는데 약간 문제가 있었어요.
음, 또,
이 집이 좀 사연이 있어요. 건물 하나에 물건이 네 개가 묶여가지고 나온 거라.
아, 그렇죠.